해파랑입니다.
부산에 가면 해파랑.
부산에 오면 해파랑을 찾으세요. 해파리만 찾으면 됩니다. 부산에서 해파리 찾으시면 됩니다. 양산통도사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입니다. 홍매화, 백매화가 활짝 피었습니다. 백매화도 활짝 피어 있고 홍매화도 활짝 피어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어, 매화 보러 와서 사진도 찍고 계시고, 예, 사진도 찍고, 찍고 계시고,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자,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오셔서 사진도 찍고 계십니다. 한번 보십시오. 홍매화, 백매화, 예, 활짝 폈습니다. 홍매화, 백매화가 활짝 펴서 자리를 딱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매화꽃 냄새가 너무 좋거든요. 자, 홍매화, 왼쪽엔 백매화, 오른쪽은 홍매화. 네, 구십 퍼센트 이상 개화를 했습니다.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개화를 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홍매화, 백매화를 즐기고 계십니다. 요, 지금 요거는 홍매화입니다. 지금 가장 예쁠 때입니다. 가장 예쁠 때 홍매화입니다. 여기는 홍매화.
여기는 백매화입니다. 자, 여기는, 여기는, 예, 백매화입니다. 양산통도사 홍매화랑 백매화가 활짝 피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일로 와봐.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어, 안 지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대박은 대박이다, 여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어, 백매화입니다. 어, 백매화.
아니 아니 아니. 꽃, 꽃 옆에서.
자, 요거는 백매화고요.
아직 아직.
자, 홍매화 잡으러 갈게요. 자, 내가 비켜줘야 사진 찍는가 봐.
아니.
내가 비켜줘야 됩니다. 자, 백, 어, 홍매화 찾으러 갈게요.
자기야 좀 기다리자. 햇빛 날 때까지.
자, 홍매화입니다.
올라와 올라와.